In the future. Have a nice day. Bye bye and Happy New Year.
근데 QR코드를 못 찾았어.
여기 계속 있어. 이제 검사만 하면 돼.
QR.
사람 많아. 여기다. 이제 오빠가 코로나 검사하고 코로나 없다고 나왔으니까 이제 가도 돼.
응.
기차 타러 가자. 일단 그 기차표 사야 될 것 같다. 그거는 저기 살 수 있어.
조심해, 조심해.
뭐야? 뭐야? <laughs> 여기 직원들이 왜 이런 거 사고 다니지?
응.
귀엽다. 봐봐, 봐봐. 여기 직원들. 좀 춥나요?
아니 막 그렇게 춥진 않은데 입김 부니까 예, 입김 나오네.
그치, 그치.
응.
생각보다, 응.
막 그렇게 춥진 않아. 엄청 막 이런 거 아니야. 바람이 안 불어서
그치, 여기 눈이 있으니까 그렇게 춥지 않을 거야. 이번 주에 그래도 좀 추워질 거야. 일단은 오늘 눈이 다 녹을 수도 있고.
지금 한 마이너스 3도?
응, 그 정도? 눈이 많아.
몇 시간 걸렸지?
어디서부터? 대구부터?
아니, 한국의 인천에서부터.
15시간 거의.
약간 정신이 없어. 아침에 비행기에서 좀 자다가 안 자다가.
피곤하지. 일단 집에 와서 샤워하고, 아,
응, 응. 지금 안 피곤한데 샤워하면 바로 기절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좀 버텼다가.
나는 오히려 진짜 아침에 좀 버텼고, 한 저녁에 6시 됐을 때 그때는 잠들었어.
응, 응, 응.
낮잠 자도 되고.
그래야 되고 일단은 바로 안 자려고. 아침이잖아.
응, 응.
시차 적응 좀 해야지.
좀 버텨.
오케이.
커피 좀 마시고, 우리 마트 가서 좀 구경하자.
응, 응, 조금 배고프다.
응, 알빈이 빵 사줬어.
아, 좋아.
우리 알빈이랑 레언이랑 아침 먹을 거야.
지금?
어, 어, 학교 아직도 시작 안 했어.
학교 안 갔어? 아, 방학이구나.
이번 목요일부터 시작해.
아, 그럼 집에 가면 있겠네.
응, 응, 응.
좋아. 이쁘다. 이쁜 게 참 많다.
그치.
연말, 트리 아직도 있네.
어, 아직도 크리스마스 decoration들 좀 있어.
연초인데 연말 같다.
어, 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엄마한테도 그 트리 내리지 말라고 <laughs> 오빠 올 때도 계속 있자고.
어.
그래서 엄마 집에도 있고 할머니 집에도 있을 거야. 이제 트램 타고 가는 거지. And we need to practice more English because you have to speak in English with my family.
Yeah, from now on, let's speak English.
Let's speak English.
난 녹초가 됐어.
녹조 뭐야?
난 피곤한 상태라고.
아, 다 김치 됐네.
아, 파김치야, 파김치. 근데 좋다. 날씨가 좀 안개가 많은데, 그래도, 근데 그거 나름대로 되게 운치 있어.
오늘 날씨 너무 안 좋아.
이뻐.
진짜?
어,
오슬로에 눈이 거의 다 녹았고 더러워졌어.
눈이 좀 많이 녹았다.
이런 더러운 눈이 보면 안 되는데. 답답해. 어제까지 이뻤는데.
날씨가 좀 풀렸나 봐.
어, 오늘 딱 오늘만 막 비 오고 따뜻한데 내일부터 다시 추워.
음,
그래서 눈이 없어질 건데 아이스만 남을 거야. 아유.
Been a long day.
<laughs>
<laughs> 어디로 간대?
슛.
이 건물 이쁘다.
그치? 여기 인디언 가게 스콜피어스라는 인디언 가게 있는데 여기 안에 엄청 재밌어.
눈이
우리도 한번 가자. 구경할 게 많아.
많이 녹았네.
아, 눈이 너무 떨어졌어. 어제는 여기 다 눈이었어, 다. 진짜 여기까지 이거 다 이쁜 눈이었어.
괜찮아. 또 눈 올 건데.
어. Hey.
머리 난리 났다.
괜찮아.
엄청 꽉 찼다.
이거 우리 아빠의 새 집이에요. It's been maybe like 2 weeks since he bought it, so there's not really a lot done. You just painted the walls and then we decorated with some posters and stuff like that. But so, no, <laughs> no.
부자 아니야? 부자? 부자 아니야?
It's so small.
<laughs>
Small but cozy.
So cozy.
Yeah, he brought us chocolate. And a small reindeer, so cute. 이거 원래 어제 없었어.
아, 진짜?
내가 여기 도와줬을 때 없었는데 아빠는 <laughs> 출근하기 전에 여기 내려와서 초코 놔두고 이거 놔뒀나 봐.
<laughs> 집이 좀 외로울까 봐. 아, thank you.
이 balloon도 놔두었어.
Merry Christmas. 왔어. 날씨가 별로 안 추워, 생각보다. 집이 너무 따뜻하고 좀 안락하고. So cozy.
지금 안 춥지. 여기 약간 포토존이지 않아?
어, 이쁘다, 진짜.
그리고 여기도 원래 부엌이 있어야 되는데 부엌 이제 다 새로 만들어야 돼. 진짜 한 3주, 2주 전에 집이 샀으니까 그냥 이거 이렇게 갈았고 여기다 티 만들 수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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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TV.
아빠 나중에 이 아파트 약간 게스트하우스처럼 쓸 거고, 그리고 그 아빠 painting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
응, 응.
그래서 그냥 아틀리에로 쓰려고.
아, 작업실이구나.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 내려와서 painting하고
응,
독일 가족이 놀러 올 때 그때 독일 가족이 여기 잘 수 있고.
응. 여기 진짜 좋은데? 게스트하우스 같다.
응.
에어비앤비 같아.
그치.
오케이.
이거 플로라.
아빠 위해 사준 크리스마스 선물.
아버지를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 전통술 같은 거. 제주도에서 왔다는데 사실 나도 이거 처음 봤어.
이쁘다. 아빠 좋아할 것 같은 감성.
진짜? 나중에는 안동 소주도 드려야겠네.
진짜 그거 좋을 것 같다. 이거 이렇게 shot glass도 하나 있어서 우리 아빠 술 하나씩 하나씩 부으면 아빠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게 노르웨이 문화 없어서.
아, 이게 따라주는 문화?
응. 무겁나? 많이 무겁지?
아니야, 많이 무겁진 않아. 그렇게 무겁지 않아. 생각보다 가벼워.
진짜?
응.
오, 든든한데?
가볍지? 튼튼하지?
튼튼.
이거 엄청 높네. 40도야, 40도. 보드카 같다.
헐.
노르웨이 전통술도 그 정도 되니까.
응. 오빠 초코 하나 줄게.
와. 그리고
<laughs> 이거 아빠 준 거 되게 귀여워.
네.
막 호텔에 그 pillow에 가끔씩 초코 같은 거 놔두잖아.
맞아, 선물 같은 거.
이거는 맛있을 것 같다. 이거는 밀크 초콜릿. 자기한테 줄게. 아침 식사.
아, 너무 배고파.
얼른 샤워하고 위에 뭘 먹으러 가자. 나도 어떤 거 먹지? 나도 똑같은 거.
음.
Okay, anyway, I'm excited. 아빠 위해 짜파게티 샀어. 커피 좀 만들고 이거 아침에 동생 빵을 사왔어. <laughs> 너무 귀여워. 우리 빵을 먹을 수 있게. 응?
아,
아. What?